한 개의 동전을 한 번 던지는 시행을 5번 반복한다. 각 시행에서 나온 결과에 대하여 다음 규칙에 따라 표를 작성한다. 첫 번째 시행에서 앞면이 나오면 세모, 뒷면이 나오면 동그라미를 표시한다. 자, 앞면을요, 제가 H 이렇게 표시할게요. 뒷면은 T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두 번째 시행부터는 뒷면이 나오면 자, 동그라미. 그러니까 뒷면도 동그라미고 두 번째 시행도 뒷면이 동그라미죠. 그러니까 뒷면이면 무조건 동그라미가 나오는 거예요. 뒷면이면 이렇게 나오고요. 앞면이 나왔을 때는 바로 이전 시행의 결과가 앞면이면 동그라미, 뒷면이면 세모를 표시한다. 자, 이거는 이제 앞에 시행이 어떤 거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러면은 보면은 이전 시행이 앞면이었을 때 이렇게 앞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앞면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앞면이면 동그라미, 이때는 이렇게 동그라미가 표시됩니다. 두 번째 여기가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요. 자, 뒷면이었으면요, 이게 뒷면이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앞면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때는 세모를 표시, 요거에 이제 세모를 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동전을 5번 던져 앞면, 뭐 뒷면, 앞면, 앞면, 뒷면이 나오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됩니다. 한 개의 동전을 5번 던질 때 작성되는 표에 표시된 세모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P, x가 2일 확률을 구하시옵니다. 보면 확률 변수 x라고 이렇게 했죠. 그럼 통계 문제 같지만 구하라고 하는 게 뭔가요? 그냥 x가 2일 확률을 구하라고 했죠. 이건 그냥 확률 문제예요. 통계 문제가 아닙니다. 그냥 확률 문제, 즉 이 세모가 두 개일 확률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세모가 나올 수 있는 건 일단 H에서 나올 수 있죠. H에서 세모 나오고요. 이 T는 무조건 동그라미였어요. H에서 나올 수 있는데 H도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렇죠? 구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H가 일단 몇 번 쓰였는지를 기준으로 볼게요. H가 한 번 쓰이면 한 번 가지고는 이 두 개를 만들 수가 없겠죠. 최소한 H를 자, 두 개, 이거를 이렇게 한 거예요. H를 자, 두 개 사용하는 경우, 그 다음에 세 개 사용하는 경우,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 보겠습니다. H가 두 개 사용되는 경우 볼게요. 그럼 H가 두 개고 T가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사용될 텐데요. 자, 맨 처음에 오는 건 세모가 표시될 거예요. 근데 두 번째 HH, 이렇게 HH인 경우는 두 번째가 이게 동그라미로 바뀌죠. 이렇게 나머지 다 동그라미이기 때문에 세모가 한 개밖에 안 나와요. 즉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즉 H가 이렇게 떨어져서 여기가 아니라 예를 들어 이쪽에 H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TH가 돼야지 이 H가 세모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이 H가 붙어 있으면 안 되겠죠? 이걸 나열할 때 우리 이웃에 있지 않은 거 그 방법을 세면요. 먼저 T를 이렇게 배열하고요. T 세 개를 이렇게 배열하고요. 이 사이사이에 끼워 넣기를 하면 돼요.
H 두 개를 끼워 넣기를 하면 됩니다. 네, 끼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4개고요. 4개 중에 2개 끼워 넣으면 되니까 4C2, 4C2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요, 여기 좀 띄워볼까요? 3개인 경우 보겠습니다. H가 3개 쓰는 경우 이렇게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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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2개. 이 경우도요, 다 붙어 있으면은 이 앞에 거만 세모돼요. 다 동그라미 됩니다. 이렇게. 이런 경우도 안 되고 다 떨어져 있으면 만약에 H, T, H, T, H. 자, 이렇게 되면은 이 H에서 다 세모가 만들어지니까 세모가 3개가 되겠죠. 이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되는 방법은 뭐냐면 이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고 하나는 떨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찾아보면요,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T 두 개를 이렇게 먼저 넣고요. 이 빈 공간, 이쪽 공간에 요거 두 개를 배열을 하면 되겠죠. 배열을 하면 공간이 지금 3개인데 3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배열을 합니다. 근데 이 모양이 좀 다르죠. H 두 개 붙어 있는 거고 하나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어요. 곱하기 2가 들어갑니다. 그리고요, 여기 붙어 있는 거 이제 하나로 보면 되는 거예요. 하나로. 감이 좀 오죠. 이제 4개인 경우 볼게요. H가 4개예요. 하나, 둘, 셋, 4개. 그럼 T가 하나 이렇게 있겠죠? 그럼 이게 두 개 나오려면 이 4개를 두 묶음으로 나눠줘야 돼요. 예를 들어 2개, 2개. 자, 이런 모양도 가능하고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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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가 있을 때 얘를 3개 하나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이 위의 경우를 보면요. 여기 떨어져 있어야 되니까 이 T가 있을 수 있는 곳이 이 가운데 여기 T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H, H, T, H, H. 이거 하나만 존재합니다. 가지수가 한 가지만 존재를 하고요. 자, 이런 경우는요, 이 T가 가운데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가운데 있어야 되긴 하는데 H 3개와 1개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가 서로 자리를 바꿀 수는 있겠죠. 여긴 두 개가 나옵니다. 자, 5개인 경우는 없겠죠. 그래서 요 개수를 세보면 4C는 6이고요. 3 곱하기 2니까 6. 1, 2 더해보면 12 더하기 3이니까 15. 전체 가지수가 15가 5개가 되고요. 자, 확률이니까 주사위, 동전이죠. 동전을 5번 던진 거죠. 2의 5제곱 32분의 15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어느 창고에 부품 S가 3개, 부품 T가 2개 있는 상태에서 부품 2개를 추가로 들어왔다. 추가된 부품은 S 또는 T이고 추가된 부품 중 S의 개수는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제 S나 T가 두 개가 추가되는데, 자, 뭔지는 몰라요. 이게 확률적으로 주어진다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S가 이항분포를 따르면서 이런 확률로 주어진다. 이때 7개의 부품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선택한 것이 T일 때 그랬습니다. T일 때 추가된 부품이 모두 S였을 확률. 자, 문제가요. 뭐뭐일 때 이렇게 보니까 어떤 사건이 벌써 일어났죠. 한 개를 선택한 것이 T일 때 조건부 확률입니다. 조건부 확률. 자, 조건부 확률은요, 이제 구조가 요게 일어난 거를 분모에 다 쓰는 거예요. 보통 크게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덩어리가 된다 그랬죠? 이거 중에서 이제 묻는 거를 분자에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전 상황을 볼게요. 선택을 했는데 지금 추가된 부품이 모두 S였을 확률, 그러니까 S가 두 개가 추가됐을 확률을 구하는 거죠. S가 두 개. 그럼 어떤 상황이 있냐면요. S 부품 기준으로 봤을 때 S 부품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요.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 S 부품이 하나, S 부품이 두 개. 그쵸? 이 상태에서 S가 두 개였을 확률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모양이. 이거를 다시 그려보면은 추가된 S 입장에서 보면 추가된 게 0개일 수도 있고요. 1개일 수도 있고 2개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중에서 2개였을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확률을 이제 실제로 구해보면요. S가 0개입니다. 0개. S가 분포가 이건데요. 0개. 뭔가 두 번 시행했죠? 두 번 중에 0번 나와집니다. 그러면 2C0에 나올 확률이 2분의 1에 0제곱. 안 나올 확률도 2분의 1 두 번. 어차피 2분의 1인 경우는 그냥 2분의 1의 제곱 다 똑같이 쓰면 되겠죠? 그래서 2C0이 1이고요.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 즉 4분의 1이 돼요. 즉 S가 없을 확률이 4분의 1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럼 어떤 상태가 되는 거냐면요. 원래 S가 3개 있고 T가 2개 있었는데 자, S가 0개 뽑았어요. 즉 T만 2개가 더 늘어난 겁니다. 이렇게. 전체가 이제 7개 중에서 T가 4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T를 선택할 확률은 7분의 4가 됩니다. 이렇게 곱한 거. 요것이 요 0일 때의 상황이에요. 더하기 자, 1, 즉 S를 1개 뽑은 거. S를 1개 뽑을 확률은 일단 2C1에 어차피 똑같으니까 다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서 2분의 1 제곱 되겠죠? 그래서 2C1은 2고요. 이거는 4분의 1이니까 곱하면 2분의 1 돼요. 2분의 1이고 이 상태예요. 이 상태는 이제 뭐가 되냐면 S가 하나, T가 하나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은 총 7개 중에서 T가 3개, T를 뽑을 확률은 7분의 3이 됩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자, S가 2개 뽑는 경우 2, C2에 2분의 1의 제곱 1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4분의 1 되겠죠? 4분의 1 곱하기 자, 이 상태는 이제 S가 2개 뽑는 거죠. 이렇게. 전체 7개 중에서 T는 2개. T 뽑을 확률은 7분의 2가 됩니다. 자, 이게 분모예요. 이게 한 개를 선택한 것이 T일 때의 전체입니다. 그 중에서 추가된 부품이 S였을, 모두 S. 그러니까 2개인 경우죠. 이렇게 요것이 분자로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자, 계산하면 되겠죠? 자, 분자예요. 분자 분모에 4, 7은 28을 곱할게요. 자, 28을 분자 분모에 곱해보면은 이건 사라지면서 4 나오고요. 이건 약분 되고도 2가 더 남죠? 그렇죠? 그러니까 2, 3, 6이 됩니다. 이거는 27, 28 사라지고 2만 남겠죠. 2. 그리고 똑같이 여기 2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12분의 2. 약분하면 6분의 1. 답은 6분의 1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항분포 B, NP를 이루는 확률변수 X에 대하여 X의 평균이 NP임을 증명한 것이다. X의 평균은요. 평균은 시그마 R은 0부터 N까지 뭐 곱하기 NCR의 이거다. 이게 확률이죠. 확률이고 여기 R이 곱해줘야 되겠죠. R의 평균이기 때문에 R 하나씩 키우는 거 이렇게 R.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R입니다. 이렇게. 이를 풀어 쓴 거죠. 0부터 n까지 다 풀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여기서요. 여기 보면 R 곱하기 NCR이 여기 R이고요. NCR을 factorial로 바꾸면 n factorial을 n-r factorial 곱하기 r factorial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이 식을 좀 변형시킨 거예요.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바뀐 걸 보면요. 요 R하고 R factorial하고 R 하나 약분시킵니다. 약분시키고 나면은 여기가 R-1 factorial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요게 나가 됐는데 나 이렇게 보기를 이렇게 보세요. 보기를 보면은 여기가 지금 n-r에 n-1이잖아요. 자, 이걸 두 개 더해 보면은, 두 개를 더해 보면은 n-1이 돼요. 그래서 이 분자가 만약에 n-1 factorial이라면 이걸 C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n factorial은 n 곱하기 n-1 factorial 이렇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n 곱하기 요 나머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n 곱하기 요 나머지 부분이 n-1c r-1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요 부분이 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 세 개 중에 뒤쪽에 있는 게 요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요 식을 이용해서 여기 쓴 것들을요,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볼까요? 이렇게 바꾼 거.
여기서 보면은 요 R 값이 1일 때요. 1일 때 모양이 요 모양이 나오죠. 1에 NC1. 1이면 1 곱하기 NC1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1 집어넣으면 아래 1 집어넣으면은 n 곱하기 n-1c 0이 되겠죠. 이게 n 곱하기 n-1c 0. 그래서 요 모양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들을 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죠. 바꾸고 나면 이제 공통인 거 이렇게 묶어 보면은 다 n이 다 공통으로 있죠. 이렇게 n, n 이렇게. 일단 n들이 다 공통으로 있고요. 그리고 묶였을 때 여기 나머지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n-1c0의 q의 n-1제곱. 그럼 없는 게 여기 p가 없죠. P도 묶어낸 거예요. 두 번째도 보면은 여기서 보면 여기 p가 하나 있죠. 원래 여기 두 개 있었는데 그러니까 p 하나로 묶어낸 겁니다. 그리고 다는 np가 되겠죠. np가 되고요. 다 np, 뭐 답은 이렇게 5번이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뒤쪽 부분을 다 더하면은 p 플러스 q의 n-1제곱. 그러니까 요거를 보고 여기서 이거 보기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얘를 한번 전개시켜 보세요. 전개시킨 게 더 쉬우니까. 얘를 전개시키면은 p 플러스 q의 n-1제곱 전개시킨 게 일반항에다 0부터 집어넣으면 여기 나오겠죠? 1 집어넣으면 이거 나오고, 그래서 이 모양이 됩니다. P 플러스 q가 합이 1 되죠? 1에 n-1제곱은 1 되기 때문에 그냥 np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증명이 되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은 한 상자에 50개씩 넣어 판매되는데 상자에 포함된 불량품의 개수는 이항분포를 따르고 평균의 M 분산이 25분의 48이라고 한다. 한 상자를 판매하기 전에 불량품을 찾아내기 위하여 50개의 제품을 모두 검사하는데 총 6만원의 비용이 발생한다. 검사하지 않고 한 상자를 판매할 경우에는 한 개의 불량품에 A1의 애프터 서비스 비용이 필요하다. 한 상자의 제품을 모두 검사하는 비용과 6만원이죠. 이거와 애프터 서비스로 인해 필요한 비용의 기대값 같다고 할 때 이 값을 구하시오. 비용은요. 자, 일단 하나당 A1이 되고요. 평균적으로 몇 개가 불량품이 나온지를 알면 되겠죠. 근데 여기 이항분포를 따른다 그랬어요. 이항분포. 50개. 자, 이렇게 써보면 50개이고요. 그리고 확률은 아직 모릅니다. P라고 하겠습니다. 평균이 M이고 분산이 25분의 48. 그럼 M 값이요. 50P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분산은 MPQ가 되겠죠. 자, MPQ니까 50 곱하기 P 곱하기 1-P. 이 값이 분산인 25분의 48이 됩니다.
이 식이요. P에 대한 2차 방정식이에요. 2차 방정식이랑 인수분해나 근해 공식으로 풀면 됩니다. 근데 분모가 조금 크죠? 조금 변형을 한번 시켜보면요. 50을 이렇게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은 25 곱하기 50분의 48인데 2로 먼저 약분시키면은 24가 되고요. 얘는 25가 되겠죠. 보면은 더 이상 약분은 안 되고요. 분모에 이렇게 25 곱하기 25가 있어요. 분자는 24고. 그러니까 이게 좀 P고 1 빼기 P 어차피 분모가 똑같을 거기 때문에 이 P 모양이요. 25분의 어떤 수라고 예측을 해보면 이렇게 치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P 값을 25분의 K라고 하면요. 자, 이 좌변이 25분의 K. 자, 요거는 25 통분하면은 이런 25 마이너스 K 이렇게 돼요. 자, 이 값이 25의 제곱분의 24. 그래서 25 양변의 제곱, 25의 제곱 곱하면 사라지겠죠? 이렇게 사라지고 요식이 됩니다. 전개시켜 보면은 이거 마이너스 k제곱 써볼까 일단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5k는 24고요. 다 우변으로 넘겨버리면 k제곱 마이너스 25k 플러스 24는 0이 되겠죠. 인수분해가 kk 24와 1 이렇게 돼요. K 값이 1 또는 24. 그럼 P 값이요. 25분의 1 또는 25분의 24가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여기 보면 뒤에 m은 5 이하인 자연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요. m 값이 50p가 5 이하가 돼야 돼요. 그럼 이건 너무 크죠. 24. 25분의 24는 5보다 큰 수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되고요. 이건 안 되고 p 값이 25분의 1이 됩니다. 이 값에 대입을 하면은 25분의 1 곱하기 50 하면 2 되겠죠. 평균적으로 불량품이 2개가 나오는 거예요. 자, 2개가 나오고 하나당 A1이니까 F 서비스 비용이 2A1 되겠죠? 이 값이 6만원하고 같아져야 됩니다. A 값은 3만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1000분의 A를 구하라고 했죠? 이걸 1000으로 나누면 답은 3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고 x제곱의 평균이 40. 이항분포입니다. 평균이 MP, 분산이 MPQ 되겠죠? 제곱의 평균이 40입니다. 제곱의 평균을 우리가 분산 더하기 평균의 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그럼 분산은 MPQ고요. 더하기 평균은 MP. 제곱한 값이 40.
요식 하나 하고요. 자, 이건 평균이죠. 이거는 2의 x의 3배 해주고 1 더하면 됩니다. 19니까 1 빼주면 18이 되고 3으로 나누면 6. 평균이 6이 됩니다. 평균. 즉 MP가 6이 되겠네요. 자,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됩니다. 자, MP값 6을 집어넣으면요. 6Q가 되겠죠? 6Q 더하기 6의 제곱 36은 40. 그리고 넘어가면 빼주면은 4가 되고요. Q값이 6분의 4. 약분하면 3분의 2. P값은 1에서 빼주면 3분의 1. 자, N값은요. NP가 6이죠. P가 3분의 1이면 3, 6, 18. 이렇게 해서 다 구했습니다. 자, 그럴 때 구하라고 하는 게, 자, P 확률이죠. 이건 그냥 확률 문제예요. 이항분포가 어디서 왔다 확률? 독립시행의 확률에서 온 겁니다. 자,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확률을 물으면은 그냥 독립시행의 확률 문제로 가면 되는 겁니다. 즉, 자, X가 두 번 나올 확률. 즉, 뭐냐면 n이 18이죠. 18번 뭔가를 시행했을 때 두 번 나올 확률입니다. 그래서 분모는 독립시행 확률 18C2에 나올 확률이 3분의 1이에요. 이게 두 번 나와야 됩니다. 이게 두 번 나오고 나머지는 몇 번? 16번 나오면 되겠죠? 이렇게 돼요. PX가 1일 확률은요. 똑같이 18번 중에 한 번이고 나올 확률 여기에 한 번 나오면 되고 나머지가 17번 나오면 되겠죠. 이걸 계산하면 됩니다. 약분해 보면요. 3분의 1 하나고 두 개니까 사라지면서 이거 하나만 남고요. 3분의 2가 16개, 17개죠? 다 약분되면서 여기 하나만 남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분자, 이거 분모 3도 이렇게 약분되겠네요. 전체적으로 2만 남겠죠? 자, 2만 살아남았고 앞에 보면요. 자, 이거는 18이 되고요. 그냥 분모 계산해 보면 18 곱하기 17을 2로 나누니까 9가 되겠네요. 이렇게 9 곱하기 17, 위에는 18 곱하기 2, 9도 또 약분되겠죠? 약분되면은 2. 더 이상 안 되네요. 분모는 17이고요. 분자는 2 곱하기 2니까 4. 최종 답은 17분의 4가 됩니다. 이상입니다.